한옥정 씨의 친구 박성진 씨.
네.
그, 네.
원장님.
그, 남한 유일의 소해금 연주자라고 아까 소개를 해드렸는데, 소해금이라는 악기가 북한에서는 어떤 악기인가요?
그 소금도 아니고 해금도 아니고.
네.
현재 지금 우리나라에 존재하고 있는 해금이라는 악기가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해금은 있고.
천구백육십 년도에 이제 북한에서 다 개량을 했어요. 해서 해금을 개량한 개량악기고요. 아, 그래서 현재는 뭐 북한에서 국보로 정해져 있고, 그러니까 해금이 가지고 있는 또 뭐 전통적인 소리, 또 이제 바이올린이 가지고 있는 좀 이렇게 현대적인 소리를 같이 가지고 있고요.
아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연주자도 제가 한 명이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잠깐만.
네.
어. 아니, 왜 최고냐, 밑에가 없으니까.
어. 그냥 한국은 유일무이.
전무후무.
네.
아니, 제가 같이 공연해봤어요. 음. 소리가 정말 아름답긴
네.
아, 아세요?
아름다워요. 예. 같이 그때 그 음악회를 같이 했었는데,
네네네.
평양에서 같이 있을 때.
어,
예, 근데,
우와.
자, 우리 운도 형님도 인정한
예.
네.
소해금 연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야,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